안녕하세요. 진약사의 기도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이 불공평하다라는 생각을 가끔 하시나요? 자주 하시나요? 불공평하다는 생각을 글쎄요, 완전히 하지 않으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그렇게 보이거든요. 출발선이 다르잖아요. 출발선이. 어, 그렇죠. 어떤 사람은, 그래서 요즘에 잘 쓰는 말이 뭐 금수저, 흙수저 그런 얘기 하죠. 어, 저도 결혼해가지고, 결혼하기 전에는 하기 전에대로, 어, 학생 때는, 어, 또 나름대로 그 선에서 잘 사는 친구들, 뭐 엄마 아빠한테 사랑 많이 받고, 이렇게, 어, 엄마 아빠가 열심히 뒷바라지를 잘해주는 그런 백그라운드가 좋은 친구들이 부러웠던 것 같고, 어, 나중에 결혼해가지고서는 또 뭐 처음부터 아파트 전세나, 어, 그 남편이 또 안정된 직장에서 돈을 잘 벌고 그렇게 편안하게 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어, 내심 많이 부러워했던 것 같아요. 출발선이 다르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어, 그렇죠. 요즘에 워킹맘 얘기하는데, 어, 저희 시대에는 요즘보다도 더 많이 척박하지 않았나. 왜냐하면 어린이집도 없었으니까요. 지금은 어린이집이라도 있지. 그런 것도 없었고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살면서 참, 어, 하나님 앞에 이게 세상에 불공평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랑 언제나 싸웠던 것 같아요. 불공평하다라고 그것을 생각이 들었을 때 그 생각을 그, 맞아. 생각, 세상은 불공평하네. 이렇게 해버리면요, 하나님과 거리가 확 멀어져요. 저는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저한테는 그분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분밖에 없죠. 그러니까 더 그분과 가까워지고 싶어서 제 기도학교를 보시는 거 아니겠어요? 기도를 배우시려고. 뭐 또 어떤 분은 댓글에다가 그런 얘기도 써놓으셨던데, 어, 왜 배워야 되냐고, 기도를 왜 배워야 되냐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인데 왜 배워야 되냐. <laughs> 성경이 배운 책인데, 어, 이렇게 성경의 에스라 같은 분들, 에스라가 굉장히 대단한 학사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말씀을 가르치시잖아요. 예수님도 이때, 이 땅에 오셔서 삼 년 반 동안 사역하실 때 주 사역이 병치료보다도 가르치시는 거였어요. 제자들한테 가르치셨거든요. 그 오는 백성들한테 해질 때까지 말씀을 가르치고 난 뒤에 허기진 백성들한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게 해주신 거, 오병이어의 기적. 그것도 그날 낮에 주 사건은 예수님이 가르치신 거였어요.
가르친다라는 것, 좋은 부모가 자식에게 해주는 거고 좋은 스승이 제자들한테 해주는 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스승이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지런히 배워야 되는 게 맞고요. 그렇죠. 하나님께 배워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그 하나님과 더 친밀해져야지 더 많이 배울 수 있는데, 하나님이 불공평하다, 세상이 불공평하다, 그 말은 세상을 지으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불공평하다라는 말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러면 그런 불공평하신 하나님께 내가 무슨 마음을 먹어야 정직하게 기도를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불공평한데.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과 더 친해져서 기도에 몰입하려고 하면요, 하나님이 불공평하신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어, 붙잡을 수 있어야 돼요. 확고한 그 부분에 대한 확고한 우리 나름의 결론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어, 상, 그걸 자기 자신에 대한 상을 자아상이라고 하잖아요. 자기 자아상이 건강하고 어, 이렇게 좋아야지, 자존감이 높아야지 성취를 많이 한다는 말을 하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상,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에 대한 상도 분명하게 올바르게 제대로 있어야 그분이, 그것이 믿음이고요. 그게 믿음의 반석이잖아요. 그런 게 바탕에 있어야 그 사람의 기도가 그냥 확 이 대기를 뚫고 이 엄청난 그 마귀의 방해를 뚫고 하나님 보좌 앞에 직속 상달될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와 하나님 사이가 막혀 있잖아요. 우리가 죄를 지었고 그 죄를 마귀가 틈타가지고 사망의 권세가 틈탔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그냥 가만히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공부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뭐 영어를 공부해야지 이렇게 영어가 들리는 것처럼 그것보다도 이 천상의 언어인 영의 언어인 성경은 얼마나 우리가 더 사모하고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뭐 학교에 등록을 해서 비싼 등록금을 내고 배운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어 가장 뭐 어 한글도 배운 적이 없는 할머니들조차도 사모하는 마음만 있으면 교회만 열심히 다녀도 이 영의 언어를 터득할 수는 있거든요. 그렇지만 분명히 배우기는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 하나님은 불공평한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어, 스무 살에 저 자신을 이렇게 되돌아봤을 때, 스무 살인 저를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제가 그 당시에 잘했던 것, 어, 너 참 잘했다, 기특하다, 이렇게 제가 스스로 어, 생각해 줄 수 있는 것 딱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게 어, 우리 집에 이렇게 아버지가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비참하게 돌아가시고 내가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도 허망하게 시험에 두 번이나 떨어지고 어, 내 동생도 아버지 돌아가시고 삼 년 만에 또 그렇게 말도 안 되게 엄청나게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고 우리 집에 있는 이 모든 그 이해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불행한 일들 있잖아요. 그런 일들이 생기는 거 분명히 이상하지만 하나님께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 하나님께 가서 이유를 물어보면 가르쳐 주실 것이다. 그러면 나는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건 것 같아요. 그게 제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나, 그 자체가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혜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전들 뭐 제 속에서 항상 하나님에 대한 좋은 마음만 있었겠어요. 성경을 읽어봐도 뭐 하나님 왜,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어? 뭐 이게 말이 돼? 이런 거 되게 많았고, 그렇지만 그거를 물음표 달아놓고 하나님은 틀렸어 이렇게 결론을 내지 않고요. 물음표 달아놓고 계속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성경을 성경으로 풀기 위해서 고민하면서 하나님께 질문했던 거죠. 그리고 기다렸던 거죠. 그리고 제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매일매일 기도와 말씀으로 채워가면서 열심히 살았던 거죠. 그러니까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비밀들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저에게 성실을 말씀해 주시고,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이 세상의 경제의 법칙, 부요의 법칙에 대해서도 가르쳐 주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오십이 넘었을 때 지금 같은 이게 꿈 같은, 제가 예전에 스무 살이나 서른 살, 마흔 살 때만 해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부요를 지금 제가 누리고 있거든요. 영적인 부요, 또 많은 사람들이 제, 제 곁에 모여 오셨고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제가 또 큰 사업장을 하고 있고, 또 제 사업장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이런 그 선순환적인 삶이 있잖아요. 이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선물인 거죠. 선물인 거죠. 근데 이 선물이 맨 첫 단추가요. 음, 세상은 불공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출발선이 다른데, 출발선이 다른데 이게 어떻게 공평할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그 사람에게는 그럴 수밖에 없는 하나님 편에서도 어, 기뻐하시지 않는 그 뜻이 있는 거예요. 우리 맨 처음에 일이 꼬이기 시작한 게 성경에 나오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잖아요. 그 범죄가 부모를 따라 자녀에게 내려가는 거예요. 놀랍게 내려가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의 아들인지 누구의 딸인지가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성경을 보니까. 누구의 아들인지 누구의 딸인지. 그러니까 성경에 그렇게 족보가 나오죠. 그리고 예수님을 왜 굳이 다윗의 후손이라 그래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냥 어느 날 턱하니 뭐 그냥 생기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굳이 왜 사람의 몸에서 태어나야 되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야 되고 그 여자의 후손도 굳이 다윗의 후손이어야 하냐고요. 요셉도 다윗의 후손이지만 마리아도 다윗의 후손이래요. 그래서 누가복음의 족보와 마태복음의 족보가 있는데 이 두 족보가 다윗까지는 같은데요. 그 다윗 밑으로는 완전히 족보가 다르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 한 사람은 요셉의 족보, 한쪽은 마리아의 족보라는 거예요. 보면 그래요. 요셉만 다윗의 족보면 뭐 하겠어요? 어차피 요셉의 피는 받지를 않았는데 그냥 그냥 호적상의 아버지일 뿐이잖아요. 그때 몸을, 몸을 빌리기는 마리아의 몸을 빌렸는데 마리아도 다윗의 자손이라야 말이 맞는 거죠. 근데 왜 예수님이 그런 누구의 자손이라는 그걸 그렇게 강조를 하셨겠냐고요. 정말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어, 부인할 수 없는 진리의 법칙에서, 진리에서 보았을 때 누가 누구의 아들인 것은 이렇게 부인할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뼈대가 되는 사실인 거예요. 그렇지만 또 중요한 것이 은혜잖아요. 그래서 성경에는 운명을 바꾸는 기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야곱의 기도를 그렇게 사랑하거든요. 야곱이 둘째 아들로 태어났는데 장자의 축복을 받은 것이 얍복강가의 기도였잖아요. 하나님께서 발꿈, 형의 발꿈치를 잡고 억울하게 차자로 태어날 수밖에 없게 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그 뜻을 하나님이 이렇게 모른 척하고 야곱에게 넘겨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야곱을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축복의 이름을 주신 거거든요. 우리도 내가 어, 비천한 부모 밑에서 뭐 죄를 지은 부모 밑에서 태어나서 흙수저라고 해도요, 우리한테 똑같은 공식이 이렇게 성립이 되는 거예요. 내가 뭐 귀, 귀한 집 뭐 이렇게 금수저로 태어나지 않았다고 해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는 공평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면에서는요, 제가 흙수저였기 때문에 더 하나님께 뜨거운 마음이 될 수 있었고 더 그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었다. 이런 공식이 성립한다면 오히려 거꾸로 제가 더 어, 금수저인 사람보다 제가 더 하나님 앞에 어떤 은혜를 받을 만한 특권을 많이 부여받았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빛, 그러니까 척박한 그 환경이 오히려 나한테 더 축복을 받기에 안성맞춤인 좋은 환경이 된다는 역설이 이렇게 성립하는 거죠. 정말 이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어, 세상은 공평한, 불공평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라는 거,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신다라는 거, 그 기회의 하루하루, 오늘 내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를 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내 인생을 어떻게 선택해 갈 것인가 하는 것은 어, 온전히 오롯이 내 몫이라는 거 있잖아요. 내 선택의 그 결과로 지금 내 삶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척박한 환경에서 어렵게 하나님을 믿고 더 뜨겁게 기도를 해서 그 사람이 어떤 위치에 올랐다라고 하면 그냥 아무 기도하지 않고 그 위치에 있는 사람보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훨씬 더 빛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사람이 쓰임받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같은 지위에 올랐다고 같은 것은 아니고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정말 항상 침노하는 마음으로, 다름질하는 마음으로 더 칭찬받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애쓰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뭐라도 하나 시행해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정말 멋진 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이 말씀 그렇게 멋있는 말씀일 수가 없어요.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렇게 말했죠. 사도 바울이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한 말인데요. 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저도 그렇게 고백이 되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또 이런 말씀도 있어요. 그런즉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사람들이 헛된 일에 분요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취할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그런즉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나이다. 제가 이 말도 무수히 반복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 저 보이세요? 제가 얼마나 하나님만 바라고 의지하는지 보이세요? 하나님, 제가 허물도 많아요. 제가 실수도 많이 해요. 제 속에 선한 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선하고 안 선하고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거잖아요. 그 말씀을 더 붙잡는 거잖아요. 실수해도 다시 하나님 앞에 가서 회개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제가 그렇게 살고 있어요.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렇게 하는 거죠. 지금도 제가 그래요. 지금도 어, 저는 청지기라는 생각이 들고, 나 하나님 나라 갈 때는 모든 거 다 놓고 어, 그냥 가야 된다는 거 알고, 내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 그래도 할렐루야 기뻐하면서 갈 수 있게 오늘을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항상 웃을 수 있는 것 같고, 어, 제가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셔서 감사합니다. 어찌 그리 하나님이 이렇게 선명하게 우리 곁에 계신지요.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셨는지요. 임마누엘로 우리 곁에 이렇게 오셨는지요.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진실하게 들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하나도 남김없이 다 듣고 있다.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시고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시고 기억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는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멀리 옮기시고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른 것은 기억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학교에서 함께 기도하며 배우고자 하는 당신의 자녀들 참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더욱 영감 있는 말씀으로 이 기도학교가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우리의 선택을 정금같이 정금같이 하나님 좋게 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선택의 선택들이 쌓여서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상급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더욱 어루만지시고 사랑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